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삼부토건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이 장기 이평선이 좀 무너지면서 마이너스 47% 정도의 하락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삼부토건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서 시장에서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 하지만 주가는 좀 지속적인 하락세에 위치해 있는 만큼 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일봉을 먼저 보면 3년 5월 15일까지 오랫동안 좀 하락을 이어오다가 저점인 1,012원을 찍은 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서 시장에서 다시 부각이 되면서 큰 상승의 흐름을 좀 이어갔습니다. 2,000원 부근에서 매물을 형성하면서 조금의 횡보를 하던 주가는 이 매물대까지 강하게 돌파하며 6월 19일에 이렇게 상한가에 안착을 했는데요. 이때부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서 좀 큰 부각을 보인 거죠. 삼부토건은 앞서 이 우크라이나 도시인 이르핀시와 공동 재건사업 프로젝트에 관한 MOU를 체결하는 등 우크라이나 재건사업 계획에 참여하는 부분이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에 이렇게 안착을 했는데요. 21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는 조금 더 상승의 흐름을 보이다가 3,500원에서 장대 양봉을 만들며 다음날 이 추가적인 시세까지 보여주면서 고점인 5,500원을 찍은 뒤에 주가는 다시 이제 조금의 조정이 나오며 이 계단식 하락을 좀 이어갔어요. 이후 삼부토건은 26일 장대 음봉을 만들면서 이때 좀 마이너스 12% 이상 하락하며 큰 폭의 조정이 나왔는데요. 21선 또한 좀 크게 이탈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주가는 3,500원대 매물대까지 이탈이 나온 뒤에 이 이평선이 모두 무너지면서 현재 2,090원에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장기 이평선까지 무너지며 추세는 현재 굉장히 좋지 못한 모습이에요. 세력주의 특성이 있는 종목인 만큼 이렇게 하락 시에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바닥을 잡지 못하고 있는 만큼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는 조금 신중해야 될 구간이에요. 하지만 삼부토건은 아직까지 재건 테마 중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 동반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만큼 현재 시장에서는 아직도 좀 기대를 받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정부가 민간 기업을 대상으로 처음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관련 설명회를 열었었는데 국토교통부와 해양수산부는 한국 해외 인프라 도시개발자원공사인 KIND 해외건설협회와 함께 오후 서울에서 이 우크라이나 재건협력 기업 설명회를 연다고 밝혔었는데, 설명회에서는 정부는 원팀코리아 재건협력단의 이 활동 성과와 재건사업 참여를 원하는 기업에 대한 지원 정책을 소개했습니다. 이제 민간 기업까지 재건사업에 투입이 되는 건데요. 아직 전쟁이 좀 끝나지 않은 만큼 조금의 시간이 좀 필요하지만 충분히 다시 한번 시세를 줄 모멘텀은 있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삼부토건 이 종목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바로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1000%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엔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삼부토건은 1955년 5월에 설립돼서 1965년 3월 국내 토목건축공업사 면허 제1호를 취득하고요. 종합건설업 및 건설자재 제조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 국토해양부, 조달청, LH공사 등으로부터 토목 및 주택 부분의 수주를 지속하고 있으면서 강교 제작, 설치용 스틸 사업도 영위하고 있는 기업으로 종속기업은 부동산 개발업체인 삼부르네상스, 삼부르네상스 더일, SI 내포 산업단지 개발, 카자흐스탄, 파키스탄, 네팔 법인 등을 좀 보유하고 있어요. 22년 코로나 사태 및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따른 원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인해서 좀 부진한 실적을 좀 보여줬는데요. 삼부토건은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액이 4,631억 원으로 전년 대비 29.7%가 증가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근데 영업손실은 629억 7,600만 원으로 적자폭이 확대됐었어요. 코로나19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로 인해 원자재 가격 상승과 인건비 등이 좀 급등을 했고 급격한 금리 인상과 환율 상승까지 좀 겹치면서 원가율이 좀 상승을 했는데요. 두 차례 화물연대 파업 등으로 입주 지연 및 이 수분 양자 피해 보상까지 겹친 부분들이 원가율에 반영이 되면서 주가는 20년 고점인 6,080원을 찍은 이후에 꾸준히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1조 4천억 원 정도 수주를 잔고를 좀 확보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경기 안산 성곡동 복합시설, 평택 드림테크 산단 물류센터, 경북 경산 물류창고 등 다수의 건축공사 및 경부고속도로, 화덕 IC 신설, 그리고 부산 감천항 일부 부두 확장 공사 등 이제 토목공사 등을 좀 수주한 상황이에요. 이번에 DYD가 국내 1호 건설사인 이 삼부토건을 인수자금을 지급을 완료해서 단독 최대 주주로 올랐습니다. DYD는 23일 이석산업개발 등 5개 기업을 대상으로 이 260억 원의 주식 인수 대금을 지급하고 이 삼부토건 주식 이 650만 주를 인수를 완료했다고 발표했는데, 대금 지급은 이 160억 원의 현금 지급과 매도인을 대상으로 100억 원 규모의 6회차 전환사채를 발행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어요. 이로써 이제 DYD는 기존 보유 주식을 더해서 총 1750만 주, 지분율 한 8.85%를 이제 보유한 삼부토건의 최재주주에 올라섰습니다. 총 투자금액 700억 원을 DYD 단독으로 투입한 거죠. 지난해 4월 종합건설업 면허를 취득한 DYD는 삼부토건 인수로 종합건설 사업이 좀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최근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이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해서 르비우 지역의 스마트시티 4.0 프로젝트 참여를 추진하면서 주가가 좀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삼부토건은 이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이 우크라이나 IPGD사와 스마트시티 4.0 참여에 관한 양해각서 이 MOU를 체결했다고 28일 밝혔습니다. 이번 MOU 체결에 따라서 삼부토건의 우크라이나 복구사업 진행이 더욱 가속도가 붙고 있는데요. 회사 측에 따르면 르비우 스마트시티 4.0 프로젝트는 다른 이름으로 IPGD 프로젝트라고 하는데, 이 IPGD는 이 스마트시티 4.0 프로젝트를 위해 르비우 지역을 할당받았으며 사업 부지 면적은 57.73제곱킬로미터예요. 이는 분당 면적의 0.83배에 해당하는데요.
이 스마트시티 4.0 단지 안에는 주거 및 업무 지구, 올림픽 빌리지, 교육, 농업, 제약, 항공훈련, 공항터미널 및 이 물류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서 삼부토건은 이 우크라이나 피해 도시 중 코노토프시, 마리우폴시, 이르펜시, 폴란드 건설회사 F1 패밀리 홀딩스와 재건사업 관련 포괄적 양해각서를 체결한 바 있죠. 또한 우크라이나 재건사업 참여 규모를 확장해 나갈 계획이라며 르비우 스마트시티 4.0 프로젝트 참여는 이 삼부토건의 이름을 글로벌 시장에 알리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은 1200조 원 규모로 추산이 되고 있어요. 이로 인해 원 장관은 한국의 재건 경험을 소개하며 이 스마트시티 첨단산업단지, IT 기반 교통망 등 이 한국만의 노하우를 담은 K개발 플랫폼을 이 우크라이나에 제공하겠다는 뜻을 밝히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한국 기업과 공공이 참여할 수 있도록 초석을 놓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우크라이나에선 이 러시아 침공으로 파괴된 철도, 도로, 군사시설 재건 수요가 상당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재건과 관련한 유럽 거점국인 폴란드에는 후방 보급기지와 군 공항 등이 좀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이제 국내 정부도 굉장히 많은 공을 들이고 있어요. 그만큼 삼부토건의 주가도 앞으로 충분히 더 상승할 수 있는 이 모멘텀이 형성이 돼 있는 거죠. 이 수급을 한번 보면 최근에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좀 눈에 띄는 모습인데요. 외국인은 8월 17일에 대량 매도를 진행한 이후 현재는 이 매수와 매도를 반복 단기적인 수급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이 6.71%인데요. 외국인은 6월 19일에 10%대까지 비중을 좀 늘렸었지만 이후 비중을 축소한 뒤 현재는 6%대까지 다시 소폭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현재 정부는 이 민간 공공 부분을 합쳐 우리나라의 이 우크라이나 재건 참여 규모가 최소 520억 달러, 한화로 약 70조 원이에요. 70조 원에 달할 것으로 보고 기업들의 선제적인 참여 시도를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 우크라이나 리튬 광산 개발과 6대 선도 프로젝트 등이 논의 중인데, 이 6대 선도 프로젝트를 한번 확인하면은 키이우 교통 마스터 플랜, 그리고 우만시 스마트 시티 이 마스터 플랜, 보리스필 공항 현대화와 부차시 하수 처리 시설 이 기본 계획, 카호카 댐 재건 지원, 그리고 이 키이우와 폴란드까지 이 철도 노선 고속화로 이렇게 6대 이 선도 프로젝트를 논의하고 있어요. 우크라이나 전후 재건 사업은 제2의 이 마셜 플랜으로 불리고 있죠. 마셜 플랜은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이 유럽 재건을 위해 약 이 130억 달러, 130억 달러를 투입한 원조 계획으로 현재 우크라이나 전후 재건 사업 규모는 이 9천억 달러, 한화로 약 1216조 원으로 좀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은 장기적인 흐름으로 본다면요, 굉장히 큰 수혜가 예상되고 있는 만큼 삼부토건의 주가 역시 이 점진적으로는 꾸준히 상승이 예상되고 있어요. 주봉을 한번 보면요, 예전 상승 전 주가는 700원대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후 단기간에 큰 시세를 보여주며 6,080원까지 큰 상승을 보였는데요.
거의 이때 9배, 900%에 가까운 수익을 보여준 거죠. 이번 상승전 역시 이제 꾸준히 하락을 하다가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을 보였는데요. 두 번의 상승 다 절벽같이 굉장히 큰 시세를 보여줬어요. 그만큼 한 번의 시세가 나온다면 어느 종목보다도 강한 힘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OBV 지표를 보면 표가 꾸준하게 우상향을 보이고 있죠. 이 주가와는 반대가 되는 흐름입니다. 이건 매수세가 좀 꾸준히 이어지며 아직 큰 세력은 매도를 하지 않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세력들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에 그 중에 삼부토건에 많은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현재 이 바닥 구간에 많은 매물이 좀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고점 매물이 아닌 만큼 이 구간의 매물은 매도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져요. 2,000원까지 지금 이탈이 만약에 나온다면 추세가 완벽히 하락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지만 2,000원만 잘 버티고 지지를 형성한다면 조만간 한번 큰 슈팅 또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은 이제 금일까지 하락세가 크게 이어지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매도를 그냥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어디까지 뭐 관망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가 도대체 어디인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과 바로 이 매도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삼부토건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다 무료로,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 많은 자료를 토대로 좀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삼부토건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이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과 바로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삼부토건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